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제목까지 우리 가정예배 시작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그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라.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우리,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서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자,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형제의 사랑을 말하고 그 형제의 사랑은 그리스도의 한 몸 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포도나무는 한 나무입니다. 한 나무에 각 지체, 지체들이 다 연결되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가지, 가지가 포도나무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아 사는 것입니다. 한 가지가 나무 쪽에 가까이 붙어 있다고 해서 자기만 포도나무의 진액을 빨아먹고 가지 끝으로 보내지 않는 그런 가지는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말라 죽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한 몸임을, 몸임인, 어, 어, 증거가 가지가, 가지에서 열매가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증거하는 것이 받은 사랑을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사랑을 받은 사람은 같은 사랑을 받은 사람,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누가 시켜 될 일이 아니라 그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몸에 여러 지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체 중에 어느 한 지체가 아프면 온몸이 다 아픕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그 아픈 지체를 돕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이 있기에 가, 있기에 같이 받은 사랑이 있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십팔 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씀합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안다는 겁니다. 십육 절에서도 이로써가 나옵니다. 즉 원인이 있어서 되었다는 겁니다. 그 원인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타난 사랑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이제 비로소 사랑이 무엇인지를 안 겁니다. 그 사랑에 눈뜨게 된 사람은 동일한 사랑을 받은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한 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서는 시기와 질투가 없습니다. 시기와 질투란 미움을 유발하고 그런 미움을 결국 살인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알게 된 사랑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랑을 받은 자는 담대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니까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을 보면 책망할 일이 왜 없겠습니까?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그동안 사랑이라고 무엇을 해온 것이 얼마나 자기 자랑과 부끄러움이 많습니까? 그러나 무엇 때문에 담대함을 얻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 버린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받았기에 담대, 담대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과 사랑을 받았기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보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이러한 자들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그의 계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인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계명은 계명이라기보다는 사랑입니다. 믿음과 사랑이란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주신 것이 나오면 그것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주신 분을 증거하기 마련입니다. 이런 계명을 주시는 자는 주셔서 지키는 것이고 이런 자들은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는 것을 어떻게 알까요? 역시 우리 안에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합니다. 이로써 사랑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 사랑을 하게도 하시고 그 사랑을 알게도 하시기 위하여 성령까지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맛보아 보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